다시 이 값을 어떻게 하는 거야? 제곱. 제곱하면 어떻게 나오죠? 이게 밑에는 어, 이 아이 나오죠. 그치? 이 아이. 분자는 이. 계산하면 i분의 일. 그럼 분모 i, 분자 i 곱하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치? 제곱이. 그러면 제트 원의 네 제곱은 네 제곱은 마이너스 i를 제곱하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치? 그럼 제트 원의 팔 제곱은 또 이거의 제곱이야. 그러니까 일 나오는 거야, 이렇게. 일. 그치? 일 나왔어요. 자, 일단 여기까지 놓고 제트 투를 보자. 제트 투. 자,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clears throat> 자, 전체를 제곱. 그럼 분모는 사분의 앞에 거 제곱 두 배의 앞뒤로 곱해 루트 삼 아이, 뒤에 거 제곱 음, 마이너스 삼 나오죠. 그러면 사분의 얘부터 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이. 그러면 약분하면 이다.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자, 지금 차이가 여기가 마이너스 일 있고 플러스인데 마이너스네. 그쵸? 어? 합차되네. 그러면 제트 투의 세제곱은 여기다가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에다가 뭘 곱해? Z, 제트 투 그냥 세제곱이니까 제곱하고 그냥 Z, 그치? 얘를 그냥 곱하는 거야. 얘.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합체잖아, 지금 보면. 분자가 합체죠? 합체하면은 얘가 실수로 나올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치? 그럼 분모는 사분의 합차 위에서 앞에 거 제곱 일 빼기 뒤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그럼 삼이고 또 i제곱이죠, 이렇게. 그럼 뭐가 돼, 얘는? 사분의 일 플러스 삼이죠? 일 나오네. 자, 그러면 보면은 지금 뭐냐면 제트 원의 제곱하고 제트 투의 세제곱이 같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치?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같으려면 이 분모의 최소공배수, 아, 지수의 최소공배수 몇이에요? 육이죠. 육 제곱하면 서로 같을 거야. 이 n이라는 것은 같은 값이야. 어? 여기가 삼이면 여기도 삼 돼야 되고, 사면 사 나와야 되고, 어? 그러니까 여기가 육이면 육 나와야지 최소값이 되는 거야. 같아야 되는 거야, 이게. 지금 다르잖아, 이게. 그죠? 그래서 얘를 세제곱해주고 얘를 제곱해주면 서로 몇이 되는 거야? 육이 되는 거죠. 그치? 그래서 n값은 육이 바로 최소값이다. 맞나요, 근데? 잠깐만. 자, 미안, 미안. 지금 제곱이 아니죠, 이게?